안녕하세요. 현진영입니다. 저는 참 그동안 사고도 많이 치고 시련도 많이 겪고 사서 고통도 많이 겪고 굉장히 방황도 많이 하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됐는데요. 제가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앉아서 보게 되는 것도 음악이라는 끈을 놓지 않았고 죽기 살기로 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여러분들을 뵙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무엇보다도 내 생애 마지막 오디션이란 프로가 정말 마지막 오디션이 아니라 그들에게 내 생애 화려한 오디션이 되도록 희망과 또 포기하지 않는 용기와 꿈을 드리는 프로그램으로 저 혼자 만들 수는 없고 다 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